네, 안녕하세요. 광명트럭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포터2 덤프 차량, 4륜 덤프 차량을 갖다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차량은 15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6,000km로 굉장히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다들 마음에 드실 것 같아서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차를 갖다 한번 보실까요? 외관상으로 봤을 때 크게 흠집 같은 것도 없고 타이어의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실내 한번 보실까요? 실내도 보시면 깔끔하게 관리 잘 돼가지고 이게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한 분 1인 신조로 사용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 잘 됐다고 보실 수 있어요. 주행거리 실주행 16,000km고요. 우리 보시면 4륜 전환하는 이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덤프 버튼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15년식이라고 나와 있죠. 한번 덤핑 한번 해볼게요, 사장님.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덤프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실린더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하부도 보시는 것처럼 부식 하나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차량이어서 구매해 가셔도 전혀 손볼 곳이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적재한 부분도 크게 약간 사용감은 있지만 녹도 많지 않고, 보시는 것처럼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은 경기도 여기 화성 가라 매매 단지에 오시면 보실 수 있고요. 언제든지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차량을 확인하시고 시운전도 가능하니까요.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 방문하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각종 톤수별로 차량을 저희가 갖고 있으니까요. 필요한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